날씨가 아주 좋은 어느 가을날 휴일인지 동물원에 놀러온 가족들이 많이 보입니다. 어린아이들의 귀여운 목소리가 들떠 있는 것을 보니 몹시 신이 난 것 같은데요. 그도 그럴 것이 일상에서 볼 수 없는 특이한 동물들이 동물원에는 많이 있으니까요. 사자, 호랑이, 하마, 기린, 곰, 라쿤, 사막여우. 어른이 봐도 신기한 동물들인데 아이들의 눈에는 오죽할까 싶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 사람에게 이목이 집중되었는데요. 엄마, 저 사람 좀 봐. 동물 우리 안에 들어간 한 사람이 눈에 띄는 모습을 하고 있었기 때문인데요. 동물 우리 안에 들어가다니 사육사인가? 하지만 사육사라기에는 유니폼을 입고 있지 않았고 심지어 외국인이었습니다. 그녀의 정체는 무엇일까요? 동물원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한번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사연은 호주에서 온 미란다 씨의 에스엔에스 내용을 바탕으로 재구성된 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한국에 살고 있는 미란다라고 합니다. 직업은 사육사예요. 시드니에 살면서 그 지역에 있는 동물원에서 일하고 있죠. 아주 어릴 때부터 사육사가 되고 싶었어요. 세상에는 동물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저는 유난히 더 동물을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어렸을 때부터 집에서 동물을 키워서 그랬는지도 몰라요. 저희 부모님부터가 동물을 좋아하셔서 제가 태어날 때부터 집에 동물들이 있었습니다. 강아지, 고양이, 햄스터, 도마뱀, 거북이, 물고기 등 포유류, 파충류, 양서류 등 가리지 않고 많이도 기르신 것 같아요. 아이가 어릴 때 집에서 동물을 키우면 정서 발달에 도움이 된다고들 하잖아요. 돌이켜보면 정말 그랬던 것 같아요. 실제로 그런 연구 결과가 있어서 읽어봤는데 이런 대목이 있더라고요. 실제 동물과의 접촉을 통해 교감할 수 있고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역할, 사회적 능력 향상, 편견 없이 남을 접할 수 있게 하는 등 동물이 아이들에게 주는 긍정적인 영향이 매우 많다고 말이죠. 부모님도 제게 잘해주셨지만 동고동락한 동물들 덕도 많이 보고 제가 좋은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어요. 태어날 때부터 함께했던 그야말로 가족이었는데 슬프게도 동물들은 인간보다 수명이 훨씬 짧죠. 제가 아주 어릴 때부터 봤던 동물들은 모두 무지개 다리를 건넜는데 그때는 정말 가슴이 아프더라고요. 인간보다 수명이 긴 거북이를 제외하고 제가 어릴 때부터 봤던 동물들은 모두 저희 가족 곁을 떠났습니다.
어쨌든 그 친구들과 함께 지내며 긍정적인 영향도 많이 받고 하다 보니 제가 동물을 너무 사랑하는 사람이 되었더라고요. 그래서 제 꿈은 제가 초등학생일 때부터 사육사였어요. 안 그래도 호주에는 호주에만 있는 특이한 동물들이 많잖아요. 호주를 상징하는 동물인 캥거루, 왈라비, 코알라, 태즈메니아 데블, 오리너구리, 쿼카, 듀공, 에뮤 등. 정말 많네요. 빼먹은 동물들도 있는데 이 정도라니 호주에는 새삼 정말 특이한 동물들이 많이 사는 것 같습니다. 청소년기를 거치고 성장한 저는 대학에 진학했는데 사육 관련 학과에 들어가서 열심히 사육사가 되기 위한 준비를 했습니다. 착실히 준비했더니 사육사가 되는 일이 그리 어렵지 않았어요. 저는 그렇게 제가 꿈꿨던 사육사가 되었습니다. 제 첫 사회생활이 그곳에서 이루어졌죠. 정말 좋아하는 동물들을 관리하는 일을 하게 되다니 너무 기뻤지만 사실 좀 힘들기도 했습니다. 좋아하던 것이 일이 되면 그걸 아무리 좋아해도 힘든 건 힘든 거더라고요. 하지만 힘들어서 그만두고 싶다거나 그런 생각은 해본 적이 없습니다. 동물들을 정말 많이 사랑했으니까요. 단지 몸이 힘들어서 휴식을 좀 더 많이 취하고 싶다, 그런 생각을 했을 뿐이죠. 동물들을 돌보기 위해서는 강인한 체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시간을 쪼개서 운동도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저는 체력도 좋아졌고 덩달아 체격도 커져 강한 여성이 된 제 모습에 만족했어요. 간혹 호주에만 있는 동물들을 데려가기를 원하는 해외의 동물원 관계자들이 연락을 해옵니다. 하지만 쉽게 보내주지는 않아요. 호주는 호주의 동물 반출을 엄격히 제한하고 있기 때문이죠. 캥거루나 왈라비를 제외하면 코알라를 비롯한 호주 동물들은 해외 동물원에서 얻기 힘듭니다. 저는 모든 동물을 사랑하지만 유난히 애착을 느낀 캥거루가 한 마리 있었어요. 그 캥거루의 이름은 오스카입니다. 아시다시피 캥거루는 새끼를 넣어 키우는 주머니가 있죠. 정식 명칭은 육아낭이라고 합니다. 어미의 육아낭 속에서 키워져야 할 시기에 오스카의 어미가 죽어버리는 바람에 사육사들이 도맡아 키워야 했던 거죠. 제가 전담이 되어서 제가 그 녀석의 어미나 다름없었던 것입니다. 캥거루는 생각보다 큰 동물인데요. 그나마 오스카는 그 중에서도 덩치가 작은 편이라 녀석이 성체가 되어서도 가까이 가고 교감할 수 있었습니다.
덩치가 훨씬 큰 캥거루들은 위험해요. 사람을 공격하기도 하는 녀석들이거든요. 실제로 캥거루한테 공격당한 사례들이 있는데요. 튀르키예에서 어느 장사꾼이 캥거루로 길거리에서 쇼를 하며 제법 홍보도 하고 쏠쏠하게 돈을 벌었습니다. 몇 해 동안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캥거루에게 가슴팍을 걷어차여 갈비뼈가 부러진 사례가 있죠. 이천십팔 년에는 캥거루 사냥꾼이 캥거루에게 당해 턱뼈가 부러지고 목숨을 잃을 뻔한 사고가 있었습니다. 호주에서는 칠십 대 노인이 기르던 애완용 캥거루의 공격을 받아 숨지는 일도 있었고요. 조금은 웃기게 생겼지만 무서운 동물이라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네요. 캥거루는 성인 남성만큼 덩치가 큽니다. 저희 오스카는 성인 여성 정도의 크기지만요. 그렇게 애지중지 키운 오스카인데 오스카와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한국 동물원에서 오스카를 데려가길 원했거든요. 솔직한 심정으로는 오스카 말고도 다른 캥거루들이 많은데 다른 캥거루를 보내면 안 되나 했지만 상부에서도 괜히 그런 게 아닐 거라는 생각에 입 밖에 내지는 않았습니다. 그렇게 저는 제가 업어 키운 오스카를 한국에 보내야 했죠. 오스카와 다른 몇 마리 캥거루 그리고 왈라비들이 한국으로 갔습니다. 아마도 오스카를 다시 만날 수는 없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평생 한국에서 살다가 수명이 다하면 하늘로 가겠죠. 그렇게 생각을 하니 마음이 많이 안 좋았습니다. 갈수록 보고 싶은 마음이 커져서 그리워졌습니다. 다른 동물들을 돌보며 열심히 살아가려고 했지만 쉽게 되지 않아서 결국 저는 한국 동물원 측에 연락을 해보고 싶다고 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죠. 사육사들은 모두 동물을 사랑하지만 위에 있으신 분들은 지극히 자본주의적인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동물을 좋아하긴 하지만 동물원에서 일하는 건 돈을 벌기 위함이고 그런 맥락에서 보면 그분들에게는 동물들도 돈벌이 수단에 불과하기에 다른 일하기도 바쁜데 그런 데에 진을 빼는 건 시간 낭비라는 거죠. 그래서 저는 다른 방안을 떠올렸어요. 제가 직접 오스카를 보러 한국에 가는 거였죠. 이건 누가 뭐라고 할 수 없는 부분이니까요. 저는 회사에 길게 휴가를 냈습니다. 처음에는 받아들여지지 않았는데 그렇다면 제가 일을 관두겠다고 하자 휴가가 받아들여졌습니다.
그런데 좀 어이가 없네요. 그렇게 길게 낸 것도 아닌데 말입니다. 고작 일주일이었어요. 어쨌든 저는 한국으로 갈 준비를 마친 뒤 공항으로 가 한국행 비행기에 탑승했습니다. 해외에 나가는 건 참 오랜만이었는데 특히 한국은 태어나서 처음 가보는 나라였어요. 한국에 대해서 아는 바라고는 야생에 어떤 동물들이 서식하고 있는지 정도뿐이었습니다. 한국에 대한 지식이 고작 그 정도라 일본 옆에 있는 그리 잘 살지는 못하는 나라 정도로 알고 있었어요. 그런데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제가 얼마나 무식했는지 알겠더라고요. 한국은 잘 살지 못하는 나라가 전혀 아니었어요. 그렇다기에는 공항이 너무 으리으리했거든요. 공항의 스케일과 퀄리티를 구경하며 감탄하느라 느릿느릿 걸어서 나갔던 것 같아요. 그리고 지하철도 공항 옆에 편리하게 잘 붙어 있어서 어렵지 않게 지하철을 타고 목적지까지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가는 동안 한국이 정말 좋은 나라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제가 해외를 많이 나가보지는 않았지만 적어도 제가 가봤던 나라 중에서는 가장 첨단적이라는 인상을 주었습니다. 기계를 잘 활용해서 편의성을 극대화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나이가 드셔서 기계와 친하지 않으신 분들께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가 머물 호텔도 아주 깔끔하고 친절하고 너무 좋았어요. 헬스장도 있어서 운동도 할 수 있다는 점이 무척 마음에 들었습니다. 일단 장거리 이동하느라 피곤했을 자신을 위해 늘어져 잠부터 잤는데 자고 일어나서야 눈에 들어오는 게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스타일러였죠. 옷을 넣어두면 먼지와 구김을 털어주는 제품인데 냄새도 빼주고 살균도 해주더라고요. 제가 예약한 호텔은 숙박비가 경제적인 편이었는데 그런 게 객실마다 있다는 점에 약간 감동했습니다. 오스카가 지내고 있을 동물원으로 향하기 전에 호텔 헬스장에서 열심히 운동을 했고 개운하게 샤워를 한 뒤 호텔에서 조식을 먹었습니다. 재차 말씀드리지만 숙박비가 저렴해서 기대하지 않았는데 조식이 정말 맛있었어요. 아침인 만큼 가볍게 먹어야 했는데 너무 맛있어서 서너 그릇 먹어버리는 바람에 아침부터 잠이 오더군요. 거의 운동한 직후 탄수화물 범벅인 음식을 먹어버렸으니. 그래서 동물원으로 가는 길에 쓰리샷 아메리카노를 사서 마셔주었습니다. 지하철을 타니 호텔에서 동물원까지도 금방이더군요. 한국은 땅이 작아서 좀 별로겠다 생각했는데 작아서 이곳저곳이 다 가까운 것 같기도 하고 한국인들이 그 환경을 잘 이해하고 인프라를 잘 구축해 놓았다는 생각도 들고 어쨌거나 뭐든 좋게 보였습니다.
동물원에 도착한 저는 손님으로서 그곳에 있는 동물들을 구경하기도 했어요. 걷다 보니 캥거루 우리가 있는 곳에 닿게 되었죠. 캥거루들이 다 비슷비슷하게 생기긴 했지만 저는 오스카를 단번에 알아보았습니다. 역시 유난히 작은 덩치 때문이기도 했지만 그 녀석이 다른 캥거루들처럼 컸어도 저는 바로 알았을 거예요. 너무 반가운 나머지 눈에 눈물이 고이더라고요. 한참 밖에서 보다가 그저 보는 것만으로는 안 되겠다 싶어 결국 관리실로 달려갔습니다. 휴대폰으로 통역 앱을 켜서 서투르게 직원들과 소통을 했고 저의 이야기를 전했죠. 이 이야기는 캥거루 전담 사육사에게 전해졌고 곧 캥거루 전담 사육사인 이 씨가 나타났습니다. 어서 와요. 반가워요, 미란다 씨. 저를 성가셔할 줄 알았는데 그렇긴커녕 저를 반갑게 맞이해 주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씨는 저를 캥거루 우리로 데려가 주셨습니다. 그리고는 오스카를 데리고 와주셨죠. 물론 캥거루들은 위험한 개체들이 많아 그에 맞는 장비도 착용을 하고 갔습니다. 오스카도 저를 알아보는지 호주에 있을 때처럼 저에게 와서 몸을 비비더군요. 그런데 한 가지 놀라운 점이 있었는데 호주에 있었을 때보다 상태가 좋다는 거였어요. 몸이 조금 더 커진 것 같기도 했습니다. 살이 올랐고 털에 윤기가 차르르 흐르더라고요. 이건 필시 한국 동물원에서 사는 게 아주 편안하고 좋았다는 건데 어떻게 된 건지 이 씨에게 물어보았습니다. 그저 하던 대로 열심히 동물들을 돌보고 맛있는 것을 먹였다고 말씀해 주셨는데요. 하던 대로 했는데 상태가 훨씬 좋아지다니 오스카가 간 한국 동물원에서 동물들을 어떻게 다루는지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다녔던 호주 동물원에서 동물 취급을 그리 나쁘게 하는 것도 아니었는데 말이죠. 다른 동물들의 우리를 둘러보니 동물들이 다들 집에서 키우는 반려동물들처럼 반지르르 하더라고요. 느껴지는 기운도 좋았고요. 한국에는 관리가 잘 안 되는 동물원들이 많다고 들었는데 그게 낭설이거나 그 동물원만은 시설이 특히 좋았던 건가 봐요. 그리고 사육사분들이 다 표정이 참 온화하시더라고요. 하나같이 선한 사람들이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키우는 동물들이라 이렇게 상태가 좋구나 느꼈죠. 그리고 그 동물원은 오너부터가 동물 애호가라서 관리가 잘 되는 것도 있었습니다. 한국에 있는 동안 저는 오스카를 보러 매일 동물원에 갔고 사육사분들과도 친해졌어요. 오스카 그리고 그분들과 헤어지는 것이 아쉬웠지만 오스카가 호주에서보다 더 잘 지내는 것을 보고 안심이 된 저는 즐거운 마음으로 호주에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미란다 씨가 보내주신 사연에 대해 소개해드렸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클립뉴스에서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리고 있으니 소개해주고 싶은 사연이 있으시면 언제든 제보 바랍니다.